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매일경제신문 오수연 기자입니다.
네.
저는 국가부채에 관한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네.
국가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사실 늘고 있는 게 사실이고 이에 대한 우려가 적지가 않습니다.
네.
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확장적 재정 기조에 대한 이견은 사실 많지 않고 공감을 하는 분위기이지만 그 추경을 연이어 편성하면서 이제 국채 이자도 많이 늘고 있고 또 새 정부가 아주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이 사실 적잖은 재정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한미동맹 현대화로 인해서 국방비가 굉장히 급격하게 늘게 될 테고 또 양곡법 같은 법안도 아마 재정을 필요로 할 테죠.
네.
그래서 사실 국가 부채에 대한 고민이 누구보다 대통령께서 많으실 텐데 재정의 역할 확대 그리고 재정 건전성이라는 상충되는 정책 목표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맞춰 나가실지 이에 대한 대통령 생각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국민들께서 많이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1000조가 넘었다 뭐 이렇게. 근데 지금 뭐 1000조는 옛날에 이미 넘어버렸기 때문에 또 어떤 기준으로 큰일 났다, 얼마 넘었다 이렇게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국채 규모의 절대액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경제 규모에 따라 다르거든요. 전 재산이 100억인 사람이 빚을 3천만 원 졌다. 사실 뭐 충분히 갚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 돈으로 투자해서 3천만 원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다면 그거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재산이 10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 3천만 원 빚을 졌다. 빚이 2천만 원이었는데 신용불량이었는데 1천만 원 더 빚졌다. 이 큰일이죠. 그래서 이 절대액으로 얘기할 건 아니다. 우리가 대개 지금 한 2,700조 원 가까이 GDP가 되는데, 부채가 이번에 저희가 이제 약 100조 원 가까이 국채 발행을 하게 되면 부채 비율이 대개 한 50% 약간 넘는 뭐 그 정도가 될 겁니다. 근데 다른 나라들의 경우를 보면 대개 100%가 넘고 있어요, 이미. OECD 국가들 보면. 그럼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 2,500조 원을 훨씬 한 3,000조 원쯤 된다는 얘기죠. 대개 한 110%쯤 되니까요. 물론 이 계산 방법이 뭐 다르다는 논쟁들이 있긴 한데 어쨌든 OECD 국제 기준에 의한 계산입니다. 똑같은 기준으로 해봐야죠. 그래서 100조 정도 늘어서 50% 정도가 됐고 한 300조? 뭐 이 정도 선, 정확한 수치 모르겠어요. 왔다 갔다 할 텐데 100조 원 정도를 지금 투자해서 이것도 써 없애는 게 아니고 주로는 이제 생산적 분야에 투자할 거라서 기술 투자, 연구개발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저는 이게 씨앗 역할을 해가지고 그보다 몇 배의 국민소득 총생산 증가를 가져올 거라고 봐요.
그리고 충분히 돈을 벌어서 갚을 수도 있고, 또 경제 규모가 연간 보통 뭐 한 지금 한 4, 50조씩 매년 증가를 하니까 명목 상승률까지 하면 실질 성장률 더하기 명목 성장률 더하면 대개 한 4, 50조, 뭐 많으면 5, 60조 이렇게 늘어나는데, 뭐 한 3, 4년 늘어나면 몇백 조가 또 늘어나기 때문에 요 부채를 계산하는 비율을 계산하는 모수가 또 늘어나서 비율은 오히려 떨어집니다. 잘하면 떨어질 수 있죠. 더 근본적인 거는 지금 저번 정부가 2, 3년 동안 했던 것처럼 세금 깎아주고 재정 없으니까 안 쓰고 이러면 잠재 성장률 이하로 성장이 돼서 올 전반기처럼 마이너스 0.2% 1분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경제가 죽어요. 그러니까 아끼는 건 좋은데 배가 고파가지고 막 일을 못할 정도면 그 외상으로 옆집에 식당에 밥 먹고 일을 해야지. 이게 절대 빚지면 안 돼. 칙뿌리 캐먹고 막 맹물 마시면서 일 못하고 그럼 죽어요. 이 경제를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 지금은 부채를 만들었을 때 지금 100조를 만들었으면 이 돈으로 그 이상을 만들어내서 얼마든지 갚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제 재정 관료들 입장에서는 자꾸 걱정을 하길래 우리 일부의 비난이나 이런 데 너무 연연하지 말자. 결국 결과가 말해준다 라고 제가 설득을 했습니다. 제가 현재의 지지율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우리는 퇴임하는 마지막 그 순간의 국민의 평가, 즉 마지막의 지지율, 이게 제일 중요하다. 제가 끊임없이 계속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왜 빚을 그렇게 많이 졌냐 이렇게 얘기하느라고, 그러면 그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있는 재정으로 운영을 하면 경제가 살아날 수가 없죠. 그래서 터닝 포인트를 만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100조 때문에 비율이 뭐 대폭 늘어난 것도 아니고 그 결과물 때문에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만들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정 집행이나 경제 운영은 투명해야죠. 지금까지 전 정부가 장부에 없는 빚을 진 게 한 8, 90조 돼요. 아니, 돈이 없으면 장부에다 쓰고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장부에 안 쓰고 실제로 빚을 낸 게 8, 90조쯤 된다고요. 그럼 그렇게 할까요? 예를 들면 그렇게 하자는 건 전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는 바람에 뭐 여기저기 기금 걸 다 박박 긁어 쓰는 바람에 기금도 제 역할을 못하고 위험해지고, 장부상 국가 부채 비율은 뭐 안 늘어난 척 했지만 실제로는 아주 악성 부채가 늘어난 거죠. 이렇게 경제 운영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다 터놓고 하자, 그냥 있는 대로. 그래서 100조씩이나 하는 얘기를 들을 거 감수하고 저희는 지금은 밭에 씨를 뿌려야 되는데 뿌릴 씨앗이 없으면 씨앗 값을 빌려서라도 씨를 뿌려야 된다. 그리고 가을에 훨씬 더 많은 수확을 거둬서 가뿐하게 갚으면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